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드디어 테일즈 런너가 겨울방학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 메인 테마 이름은 테일즈 아틀리에라고 리나에 관련된 스토리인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은 왼쪽에 이제 테일즈 아틀리에 미술관 야간 순찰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홈페이지 보상을 또 받을 수 있는 게 나와요. 삼십 분 누적 접속에다가 테일즈 아틀리에 채널 오 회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손전등을 매일매일 세 개를 받을 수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쓰나요? 아, 여기에서 세 구역 중에 하나를 순찰할 수 있대요. 난이도가 높을수록 위험하지만 더 큰 보상이 기다린다 해가지고, 그럼 정원은 이제 확률이 높지만 뭐 낮은 보상, 결과는 확률이 낮지만 좋은 보상이겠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얍! 뭐 이렇게 뜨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순찰을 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별 미션에서 이번 주에는 열세 번의 순찰을 진행하게 되면은 슈테른 크레센트 상자 두 개라는 걸 얻을 수 있고요. 이십사 일까지 사 주간 미션이 진행이 되니까 홈페이지 미션 까먹지 말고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공원에 가서 퀘스트부터 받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공원에 이제 가게 되면은 뭐 얼굴이 시계인 사람한테 이제 뭐 받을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뭐 테일즈 아틀리에 채널 오 회 플레이라는 걸 얻을 수 있고요. 또 두 번째 퀘스트가 뭐 비반트 뮤지엄 맵 삼 회 플레이를 하는 것도 있네요. 자, 이 퀘스트를 받은 상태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하기에 앞서서 필수로 질러줘야 되는 현질 요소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가장 먼저 질러주면 좋은 게 이 플러스 패스입니다. 삼십 데이즈 패키지보다 이제 플러스 패스가 효율이 더 좋다는 게 알려졌더라고요. 현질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질러줘야 되는 게 플러스 패스, 이거부터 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데이즈 패키지도 뭐 효율이 안 좋다 이건 아닙니다. 여유가 되신 분들께서는 삼십 데이즈 패키지도 질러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걸 지르시면 입장권이라는 걸 얻을 수 있는데, 이 입장권을 눌러서 사용 중으로 바꾸셔야 돼요. 이거 사용 중으로 안 바꾸시면 버프 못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에 아틀리에 정착 지원 패키지 가성비가 좋게 나왔어요. 한 삼, 사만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 템인 것 같은데 만 원 더 지를 수 있는 분들께서는 이것까지 질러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총 이렇게 한 약 오만 오천 원 정도 이제 현질을 하고 나서 게임을 해주시면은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점에 가게 되면 브이아이피 단계에 맞게끔 이번 아틀리에 관련 재화들을 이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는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꼭 까먹지 말고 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우샵에서도 이번 이벤트 재화들이 나왔는데, 이번에 마우의 사용처가 되게 많다 보니까 마우를 써가지고 이벤트템들을 사는 거 좀 비추드릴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왼쪽 위에 보시면은 이제 라이브 방송 보상 및 또 임시점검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보상이 빠방하게 들어왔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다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을 하셨던 분들께서는 이제 카카오톡을 통해서 쿠폰을 발급받을 수 있을 겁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쿠폰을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등록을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요. 채널 가입할 때 받을 수 있는 이 웰컴 기프트와 어, 슈테른 크레센트 기간제 패키지를 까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반트 뮤지엄부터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저 이거 진지하게 제가 생생하게 리뷰를 하려고 처음 해봐요. 사람들이 하는 거 영상으로 몇 번 보기만 했지 처음 달려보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왼쪽 대각선 키로 Z키 누른 다음에 앞덜해가지고 무슨 석상에 밟아서 시작을 하던데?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를 밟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나 코스튬 안 끼고 했네. 잠깐만. 제가 본대로 한번 따라 해볼게요. 오야, 여기 석상 닿는구나. 오오야, 막 이런 식으로 가던데? 오! 야, 야, 잠깐만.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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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순속이 있으면 좀 좋겠네. 여기서 막 대점투로 올라가고 그러던데? 아, 대점투는 안 써도 되겠다. 오, 막 이렇게 가던데요? 오, 야, 야, 어려워. 뭐야? 뭐야? 오, 이렇게 가는구나. 오. 그럼 여기 난간을 밟더라고요, 사람들이. 이게 안 닿으려고? 여기 난간을 밟던데? 이렇게? 오! 오! 야, 나 떨어질 뻔했어. 저기가, 저기가 그 마의 구간이던데. 오씨. 여기 난간을 밟고 쭉 가는 걸 이렇게 가더라고, 이렇게. 난간을 밟고. 오! 나 첫 판인데 이십오 초면 나쁘지 않나요? 영상을 보고 대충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야, 근데 기포셋 끼고 해서 팔십팔이네. 야, 이거 이백 퍼센트 기어 포인트 진짜 많이 필요하겠다. 어, 나름 뭐 재밌습니다. 개인적인 호불호는 있겠지만 저는 호. 한 십 점 만점에 한 팔, 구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판 했으니까 이제 공원 다시 가가지고 미션을 이제 받아주고요. 이제 깨면은 이제 오른쪽 가서 퀘스트를 받아주면은 오, 코인 열 개 공짜다. 자, 이번에 그러면은 두 번째 맵 K의 명작 삼나무 밀밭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니까 이게 약간 럼블인데 뭐 배그랑 럼블을 섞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트럭을 타가지고 막 쏘는 건데 좀 어지럽다고 하는 평이 많거든요. 저도 한번 삼나무 밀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 이게 앞에서부터 이게 문이 열리는 게 어우 조금 부담스럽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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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떨어져 벌써 처음부터. 어, 내 거 차 뺏겼어. 몰라. 시청자 머리 위에 타볼게요. <laughs> 일단 차 강제 탑승했거든요? <laughs> 잘 조정해주세요. 야! <laughs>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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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뭘 막 던져봐. 막 던져. 오, 야, 야. 어지러워. 야, 어, 야, 야, 잠깐만. 나 떨어졌어. 살려줘. 안 돼.
이게 뭐죠? <laughs> 트럭을 오케이 탔어. 이번엔 내가 직접 타서, 아, 이게 거리가 좀 이렇게 있어. 아, 이게 이게 A가, A가 제일 멀게 날아가네, 이렇게. 그리고 S가 근접 공격이다, 이게. 야, 나 그만 때려! 아야, 너 일로 와. 야, 이거 뒤로, 야, 야, 시점 이거 뭐야? 야, 이거 시점이 이상해. D키를 눌렀는데 D를 안 봐. 뭐야? 아씨, 이번에는 팔 포인트 얻었다. 난 못하겠다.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이 맵이랑. <laughs> 근데 이 맵이 포인트는 진짜 많이 주는데요? 일 분 이십 초에 이 정도면 좀 나쁘지 않은데? 어, 기포는 진짜 많이 준다. 오 회 플레이도 끝냈으니까 오 회 플레이 미션도 받고요. 오, 일 일 보상. 오, 이 순회 전시가 여러분들 일 회인데 매일매일 이제 여러분들이 접속해서 이 공원 퀘스트를 매일매일 받고 보상을 받는 시스템이네. 아, 그러면 세 판을 더 해야 되니까는 인기 랜덤으로 해봅시다. 인기 랜덤. 자, 이렇게 해서 미션 또 다 깼네요. 이렇게 해서 봉인된 미스틱 다이얼 상자까지 받으시면은 이제 이번 이벤트는 다 받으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공원 퀘스트 다 깨주셔서 어, 보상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이 봉인된 미스틱 다이얼 상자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프레스티지템들이 되게 좋아요. 특히 여기서 이제 이 신발 최고속도 최대값 플러스 일이 추가가 돼서 이제 최 십칠 베타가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종랜이든 노아이템전이든 그냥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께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맞춰야 되는 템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걸 일 순위로 맞춰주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손! 손에 이제 템투 저항이 최초로 생겼습니다. 자물쇠 지속시간 십이 퍼센트가 붙어있기 때문에 점령전 템투를 즐기시는 분들께서는 필수템이겠죠. 이거를 두 번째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로 이 심볼, 무적시간 사 초짜리 심볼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코를 즐기시는 분들께서는 이 심볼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삼 순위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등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왼쪽 위에 자동낚시 뚫렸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할 때 돌려놓고 게임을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밑에 있는 유아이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새내기 화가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만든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볼 수 있냐. 자, 여기 보시면은 아트 드로잉이라는 게 있어요. 도안과 이제 물감, 그리고 기어 포인트와 티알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데, 이 도안이랑 물감은 이 도안 상자라든가 이런 물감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 제가 좀 상자가 좀 있거든요. 좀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까면 물감이라는 게 생기는데 제가 만들 수가 있는 기포가 없어서 못 만드네요. 자, 이런 걸 만들면은 여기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rare, unique, legendary에 따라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포인트가 이백오십 포인트가 넘게 되면은 거장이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칭호도 이쁜 걸 주기 때문에 열심히 게임을 하셔가지고 도안과 물감과 기어 포인트, 그 티알을 통해서 그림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미션, 이게 사실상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쾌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접속만 해도 텔낙 한 시간 공짜로 얻을 수 있고요. 모-, 모두 완료하게 되면 옆에 있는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 열쇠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까시면 이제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 어, 이거 매일매일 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삼십 회까지 얻게 되면은 열쇠를 얻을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시즌 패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만 팔천구백 캐시짜리 플러스 패스를 얻어가지고 이 밑에 있는 보상 및 어, 만 포인트를 얻어서 이십 단계부터 시작을 하네요. 이제 열심히 게임을 하면 기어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오십 레벨까지 쭉 달성하셔서 아이템들, 재화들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트샵. 아트샵 같은 거는 코인, 기어 포인트, 주화를 통해서 필요한 것들 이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없어요. 지금 코인이랑 기어 포인트는 초창기 때 나가는 곳이 많기 때문에 다음 업데이트 전에 필요한 것들 조금 사는 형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화에서는 연금제 먼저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artwork 주화는 어떻게 얻냐면 아트 드로잉에서 얻을 수 있는 그림들을 전당포에 가서 판매를 하게 되면 주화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주화를 통해서 이 주화샵을 이용해가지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프라이빗 마켓. 드디어 이제 테일즈 런너에서 경매소가 생겼습니다. 창고 보관함에서 필요 없는데 팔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경매장이 생겼는데 마우를 통해서만 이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필요한 재화들이 있으면은 구매를 하시거나 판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에 대한 시세가 얼마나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친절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판매 같은 걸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저는 이천구백오십만 원 이렇게 판매 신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판매가 등록이 되면은 바로 등록이 되는 게 아니에요. 현재 시간이 밤 아홉 시 십오 분인데 이게 매시 정각마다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밤 열 시에 제 템이 올라가는 시스템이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마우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 이게 좀 짜치긴 한데 이거 조금 수수료 좀 낮춰주세요. 이거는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이건 조금 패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수수료가 너무 비싸요. 자, 그 다음에 시즌 컬렉션, 이번 이벤트 아이템들 맞추면은 추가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칭호에 달린 어빌리티가 이제 신규분들과 복귀분들께서 좀 많이 모자라요. 방학 시즌 때마다 뿌리는 이 어빌리티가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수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면 옥션이 있는데 매 시간 삼십 분에 열리거든요. 삼십 분부터 삼십이 분까지 이 분 동안 접속할 수 있는데 옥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옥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기어 포인트가 만 단위로 시작을 하는데 유저분들께서 궁금하실 거예요. 하루 종일 뼈 빠지게 일해서 한 시간 겨우 사, 오천 모을 건데 어떻게 이 포인트를 모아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아틀리에 코인을 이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게 되면은 교환 가능 목록으로다가 기어 포인트 소부터 해가지고 특까지 바꿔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백 개 쓰면 오만 기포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를 사서 필요한 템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 코인 수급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전당포는 이제 그 애니멀 빌리지에서 카피바라 시스템처럼 주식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매일매일 판매되는 아이템도 다르고 같은 아이템이어도 시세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합리적인 가격이다 생각이 드시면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상점에 가게 되면은 이제 슈테른 크레센트 뽑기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미스틱 다이얼 열쇠도 있고 아틀리에 변경권도 있기 때문에 저는 퍼스널부터 먼저 졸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일 등을 세 번 뽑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등이 뜨면 바로바로 판을 갈아주세요. 자, 이렇게 졸업을 했습니다. 저처럼 초반에 많이 지르려고 하지 마시고 게임을 열심히 해서 코인 수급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이제 퍼스널 졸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결정은 저는 개인적으로 윙은 제일 마지막에 맞추고 마스크, 모자 이것부터 먼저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무 쿠폰은 셀렉트 샵 가시면은 테일즈 아틀리에 이 잉여템들은 진짜 지렁이로 바꿔먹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졸업을 했고 그러면 이제 남은 코인으로 공원 캡슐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이제 누르면 되는데, 오! 이백! 이백 대야. 어, 난가? 딱 나할 때 뽑은 것 같은데? 야! 여기서, 야, 여기서, 여기서 평균 얘기했다. 웨이블리 두 방카! 나이스! <laughs> 아싸! 아우, 저 좋습니다. 좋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면은 아틀리에 변경권 상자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이번 겨울방학 끝날 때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변경권 상자인데 좋은 상품들이 많아요. 특히 이번에 타임 아틀리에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뿌리지 않았던 옛날 구템들, 뭐 황홀부터 해가지고 뭐 그린 산타, 자, 노멀 아틀리에서도 옛날에 미니게임 있었을 때 템들도 뿌리게 됐으니까는 천천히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컬렉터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변경권 조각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질르시는 게 좋지만 일반 유저분들께서는 굳이 지를 필요가 없고 공짜로 많이 변경권을 뿌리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출석, 오른쪽 위에 보시면 출석 이벤트가 있는데 아틀리에 또 이십 일까지 매일매일 접속하면 공짜로 이렇게 줍니다. 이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셀렉트 샵에 들어가게 되면은 카드를 써가지고 이번 이벤트 재화를 얻을 수 있는데 이게 누적 보상이 있어요. 팔천 점을 소모하게 되면은 미스틱 다이얼 열쇠, 봉인된 미스틱 다이얼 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카드 많은 것들 처리해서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업데이트가 된 게 보스 던전 미션을 보시면은 플레이 미션들 이제 생겼습니다. 깨는 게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아이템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파편 같은 거를 이제 세 개씩 매주 뿌리니까 플레이 정도까지는 하셔서 sacred 박스랑 파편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코인, 마스터 코인 이제 맨 뒷페이지를 가게 되면은 이제 이번 이벤트 재화들 이거 다 교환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마스터 코인 남으시는 분들께서는 이거 재화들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텔북 미션에 들어가서 이벤트 들어가면은 십사 일까지 매일매일 진행되는 이벤트들이 있어요. 이거 미션 보상 까먹지 말고 매일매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이벤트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아무래도 첫날이다 보니까 재화들이 많이 딸려요. 차근차근 게임을 하셔가지고 포인트 모아서 템을 맞추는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